주봉 먼저 볼게요. 자, 아주 견고하게 크게 큰 흐름을 가지고 상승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당연히 추세선은 그려지지 않을 것 같고요. 오, 뭐가 예측하기가 오 힘들다. 봉 모양 보세요. 봉 모양. 워낙에 변동성이 크죠? 봉 길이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길이가 예사롭지 않죠? 한번 움직일 때 봉 길이를 어마어마하게 크게 가져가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그 가시 보세요. 가시. 위로도 피뢰침들이 쫙쫙쫙쫙쫙쫙 있고요. 아래쪽으로도 피뢰침들이 크게 크게 있습니다. 그쵸? 길게 있어요. 푹푹 찔러요. 그래서 요렇게 선을, 까만 선을 몇 개를 그려놓기는 했는데 요 선을 정확하게 지켜주질 않아요. 정확하게 지켜주질 않고 푹, 여기 보세요. 푹 찌르죠? 요렇게 푹 찌르죠. 여기 위에도 푹푹 위로 찌르고 올라갑니다. 여기도 보면 푹푹 찌르고 올라가죠. 요런 특징이 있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선을 콕 집어서 그려드리기는 했으나 요 선을 아주 반듯하게 예쁘게 지켜주리라고 생각하는 건 어, 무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제가 플러스 마이너스 뭐 오백 원, 천 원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요 종목은 좀 크게 보셔야 된다. 제가 만약에 만 사천 원을 말씀드린다 그러면 만 사천 원 플러스 천 원. 천 원? 천 원 좀 크고 오백 원, 육백 원, 육백 원, 칠백 원, 오백 원 이상 보셔라. 예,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건 지금은 어떻죠? 지금은 매물대 먼저 보면요. 매물대가 첫 번째 매물대는 여기지만 두 번째 매물대, 세 번째 매물대가 여기 있죠? 네 번째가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도 있고요. 그죠? 근데 사이즈를, 매물대의 사이즈를 보면 여기는 제일 크고 절대적이긴 하지만 여기와 함께 여기를 같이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넓은 하나의 구간으로 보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될 정도로 그렇게 여기에서는 앞에도 보면 출렁출렁 많이 하죠? 출렁출렁 많이 합니다. 그랬던 종목이 여기 위까지 올라왔어요. 출렁출렁 하면서 여기 아래까지 빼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이 종목은 그래요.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앞에 보세요. 여기 엄청 출렁출렁하죠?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어려운 종목이다. 매매하기 힘든 종목이다. 예, 이런 종목을 예측하는 것은 정말 쉽지도 않고 옳지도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진기숙님의 매매를 도와드려야 되겠죠.
진기숙님 혹시 이 종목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알려주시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대안을, 대안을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어찌됐건 지금 주봉인데요. 주봉상 알 수 있는 거, 어, 매물대는 워낙 혼란스럽게 쌓여 있기 때문에 지금 있는 주, 어, 요, 요, 요 구간, 요 구간에서 다 어디에서건 움직이는 게 이상하지 않다. 아래쪽으로 쭉 끌려 내려올 수도 있겠다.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위쪽으로는 만 팔천육백 원, 요 자리가 의미가 있는 자리예요. 여기 만 팔천육백 원, 칠백 원이죠. 육백팔십 원이니까 만 팔천칠백 원이 의미 있는 자리라고 생각한다면 올라오다가 저항받고 내려오고 뚫고 올라갔지만 다시 저항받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이죠. 아, 매매하시고 싶으셔서. 네네네네. 다행입니다. 네. 자, 그렇게 해서 어, 위에 의미 있는 자리 만 팔천칠백 원 자리를 올라가다가 어, 살짝 뚫기도 했지만 다시 이내 내려오고 확인하고 다시 내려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디에 있죠? 육십이 평선에 있죠? 주봉상 육십이 평선 위에서 지금 여기를 지켜줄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만약에 지켜준다면 다시 만 팔천육백 원, 칠백 원까지는 갈 수 있겠으나 거기를 위로 뚫고 올라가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쉽지 않고요. 그 아래 만 팔천육백 원 아래에 또 의미 있는 자리를 보자면 만 사천육백 원. 요 자리 또 요 자리, 요 두 개의 의미 있는 자리 가운데에 지금 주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에도 보시면 뚫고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자리, 여기. 여기서 지지받죠? 이렇게. 여기는 저항받고. 그러면 요번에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지지받겠죠? 좋은 매수 자리는 만 사천육백 원이다. 만 사천육백 원, 요 앞에는 또 육백 원까지 안 내려오고 만 사천구백 원 선에서 멈췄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만 사천구백 원에서 멈췄잖아요. 그래갖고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지는 건데 만 사천구백 원부터 육백 원까지는 좋은 매수 자리가 되겠다. 그러나 여기를 깨고 내려간다면 그러면 만 사천사백 원까지, 만 삼천사백 원까지는 더 내려갈 수도 있겠다. 근데 여기도 깬다? 그러면 더 여기 구천칠백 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아까 지도 넓게 봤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이 여기까지 떨어지는 건 요 안에서, 요 안에서 노는 건 이상하지가 않아요. 앞에도 그랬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이때 요 안에서 출렁출렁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 위에 올라왔다고 안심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아래까지 떨어질, 충분히 떨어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중간에 떠 있기 때문에 좋은 매수 자리를 지금 판별하는 건 옳지 않고 만 사천육백 원까지, 만 사천구백 원부터 육백 원까지 떨어지는 것을 한번 기대해 보시는 것이 좋겠다. 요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사셨다 그러면, 사셨는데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빨, 짧게 손절. 근데 안 뚫고 내려가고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간다, 지지받고 올라간다 그러면 목표 수익은 얼마요? 만 팔천육백 원. 요렇게 짤, 요렇게, 요렇게 확정, 확정 수익, 요렇게 확정 수익을 잡는 거. 이것이 가장 좋은 매매가 되지 않겠느냐? 여기요. 그죠? 요렇게 매매하시는 것이 좋겠다. 일단 주봉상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워낙 가격이 폭이 커요. 그쵸? 그래서 이제 일봉으로 돌아가서 구체적인 매매 이제 계획을 세울 건데, 일단 주봉상의 의미 있는 자리는 만 팔천칠백 원 그리고 만 사천육백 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리고 매물대는 여기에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어, 주가가 위로 출렁, 위로 아래로 출렁출렁 하는 게 결코 이상해 보이지 않는다. 요렇게까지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요런 사실을 바탕으로 일봉 가서 이제 구체적으로 볼게요. 만 팔천칠백 원, 만 사천육백 원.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코로나로 인해서 뚝 떨어졌던 자리, 거기에서 바닥 찍는 자리, 거기하고요. 유월 달에 출렁출렁 위로 올라가더니 다시 바닥 찍는 자리, 거기 두 개를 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그린 추세선, 요 까만 추세선이 그런 추세선이에요. 근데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세요. 올라가다가 다시 떨어져서 여기에서 지지받고요. 또 다시 올라가서 움직이다가 여기서 지지받고요. 예, 지지받았다기보다는 여기는 이제 흐지부지 됐죠. 그러다가 뚫습니다. 그쵸? 어우, 뚫렸네. 아래쪽으로 가려나? 그러더니 다시 근처까지 옵니다. 닿지는 않았네요. 그죠? 제가 그 몇 번 말씀드렸죠? 상방 추세선의 장점. 상방 추세선은 이렇게 상방 추세선은요, 어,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다가 지지받는 자리가 요 상방 추세선이죠. 근데 돌파되고 나면, 의미 있는 추세선, 지지저항선이 돌파되고 나면 한번 확인을 하러 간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추세선의 방향이 상방이니까, 어, 이 상방 추세선을 돌파하고 이걸 확인하러 가려고 그러면 엄청 높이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확인하고 떨어지죠? 그러면 예전에 고점하고 거의 비슷한 지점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게 돼요. 결국 쌍봉을 그리게 됩니다. 그쵸? 그렇게 해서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서도 보시면 상방 추세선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어이쿠야 뚫렸지만 확인을 하러 갈 때 닿지는 않았어요. 추세선까지 아예 닿, 닿고 떨어지진 않았지만 근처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전고점까지 이렇게 가게 되죠. 그죠? 그리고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얘는 추세선을 아래로 돌파하고 하기도 했고, 그리고 확인도 했다. 확인도 했기 때문에 이제 떨어지는 것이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지금의 모습은 그렇게 해서 떨어지는 걸로 보이고요. 이제 그래서 의미 있는 자리를 보자면, 이제는 그래서 의미 있는 바닥 자리가 어딜까를 놓고 봤을 때 지금 가장 일봉상 가장 의미 있는 자리는 여기입니다. 만 오천육백이십 원. 이 윗부분은 최고가를 찍고 내려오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요 윗부분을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차트를 좀 크게 넓게 봤어요. 넓게 봤는데 여기에서 의미 있는 자리는 이렇게 추세선을 돌파하고 찍는 바닥 자리 만 오천육백 원. 여기가 아주 중요한 자리다. 아까 그 저기 주봉상은 주봉상은 얼마였죠? 만 사천팔백 원이었나요? 만 사천육백 원이었나? 그 자리였잖아요. 만 사천구백 원부터 육백 원이었죠. 근데 일봉상은 출렁출렁의 바닥을 찍어보니까 지금 가장 중요한 자리는 만 오천육백 원이더라. 만 오천육백 원을 뚫고, 가, 뚫고 밑으로 내려가는 것은 아주 안 좋더라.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주가가 어디에 있죠? 여기 있죠? 만 오천육백 원을 지지받고 올라간다고 생각한다면 가장 좋은 매수 자리는 만 오천육백 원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사시면 지지를 받고 올라가 thank you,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지받고 올라가지 못해 뚫려? 그러면 아래로 한참 더 내려가려고 하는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만 오천육백 원 깨지자마자 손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앞부분에 만 사천구백 원이 드디어 나와요. 제가 주봉상 만 사천구백 원부터 만 사천육백 원까지가 중요한 의미다, 어, 중요한 자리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주봉상은 그런데 일봉상의 움직임, 단기적인 흐름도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단기적인 바닥, 요 자리가 중요한 자리라고 봤을 때 가장 중요한 매수 자리는 만 오천육백 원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만 오천육백 원이 만약에 뚫린다 그러면 아래쪽으로 내려갈 건데 만 사천구백 원 혹은 만 사천육백 원에서 한 번쯤 튕겨 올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 오천육백 원에 샀다가 이제 결론. 만 오천육백 원에 샀다가 지지받고 올라가주면 thank you. 근데 지지받지 못한다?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짧게 손절. 만 오천오백 원에 그냥 팔아버리시는 거예요. 오백 원이나 사백 원. 한 틱, 저번에 한 틱 얘기했더니 정말로 한 틱 찍고 더 이렇게, 이렇게 안 내려가고 다시 쑥 올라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깜짝 놀란 적이 있는데, 어, 한 틱이 너무, 어, 타이트하다 생각한다면 두 틱, 세 틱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만오, 이게 만약에 손 뚫고 내려가길래 손절했어. 그러면 만 사천구백 원부터 만 사천육백 원까지는 한 번 정도 다시 한번 매수해 볼 법 하고요. 그리고 만 사천육백 원을 또 깨고 내려간다. 만 사천육백 원. 여기를 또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또 손절. 아, 이건 아예 망가지려는가 보다. 그러고 손 놓고 나중에 한 구천육백 원까지 떨어졌을 때 그때 보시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지금은 만 오천육백 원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